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니리드입니다. 이번 돌연변이는 버밀리온의 특종맵 백십 주차이자 사십일 주차 재탕인 불운의 수레바퀴입니다. 내용은 혼돈의 도가니 시작하자마자 돌연변이원이 세 가지 무작위로 선택이 되고, 이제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제일 상단에 있는 돌연변이원이 에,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빠지게 되고 제일 하단에 신규 돌연변이원이 추가되게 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이제 처음에 맵에 깔린 돌연변이원들을 제외한 대부분의 돌연변이원들이 사용 가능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폭죽 같은 이벤트성 돌연변이원을 제외하면 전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그리고 흑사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급고가 부족.
앞서 정체불명의 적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흑사병이 제일 위로 가서 빠지더라도 맵에 있던 흑사병은 남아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그리고 크를 조금 늦춰도 되긴 한데 흑사병 때문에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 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용암이 차오릅니다.
일단은 해보도록 합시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사실 이 정도면 리셋을 해도 되죠. 근데 여기에 사실 부활자 말고 균열이 껴있었으면 리셋을 했을 거예요. 제일 최악이죠. 양날검, 분쇄자, <laughs> 분쇄자래, 공허균열, <laughs> 흑사병. 어, 생각만 해도 극혐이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해보고요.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양날의 검이 빠지고 균, 균열이 나오는 순간 이 게임을 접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거 괜찮겠네. 도발적이야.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이거 사 번 왜 안 해놨지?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균열 자체는 한호너가 막는 능력이 나쁘지 않아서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적을 감지했다.
생각보다는 괜찮아요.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어, 공업 눌러주고 속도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이거는 조금 애매한데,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유엔엔 지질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흑사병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갈레온에게 안 붙게 조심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그래서
자, 대망의 다음 돌연변이원은 감염된 행진.
재미만 있다면
업그레이드 완료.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이동시키는지 그러고 말고
죽으면 나오는 돌연변이원이죠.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그나마 좀 낫네요.
말도 참 예쁘게 하지.
흑사병 때문에 어차피 갈레온을 지금 유지하기 좀 애매하긴 한데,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일단은 그거죠.
아군을 공허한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좀 아닌데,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원래는 흑사병이 사십만 묻도록 유지, 유도를 해주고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적이 우릴 공격해와 정면으로 맞서자.
하는 게 좋은데 이게 이렇게 되네요. 기분 나쁘게.
짜잔!
꺼정.
중간 딱 도착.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위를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얘는 버려주고요. 미살, 미살 공격.
어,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이렇게 되면 터렛을 좀 지어줍시다. 아니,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좀 아닌데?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꾼님들, 아니 따라오지 마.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버려주고요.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얘들은 아니고 얘들은 빼주고, 흑사병 걸린 애들 바꿔줍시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거지 같은 조합은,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아니 잠깐만, 좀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음, 뭐든지 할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활자 어딨어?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활자 어딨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거
흑사병이 빠지긴 했는데 멀티 쪽으로 보내주고요.
세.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이십오 퍼센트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왜 저게 남아있지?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What the...
그거 괜찮겠네.
안녕 아저씨.
뭐 그래서 말도 기꺼이 도와주지.
삽병이 원래 남았었는데 재탕을 하면서 수정을 조금 하긴
그거 괜찮겠네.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했나 보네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열심히 해주고요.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아니 니들은 왜 나오냐 계속 짜증나게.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용암입니다.
그냥 무시를 하고
실수돼요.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니들은 빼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날 재밌.
광물 부족이야?
그래서
업그레이드 완료.
그거 괜찮겠네.
업.
그러고 말고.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운 좋게도 막은 쪽으로 오죠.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패널 써주고요 그냥. 어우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쪽 위주로 간 것 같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음, 형은 좀 아닌데?
그거 괜찮. 그래서 <laughs> 세상에.
돈이 모자라니까 사립시다. 예, 좀 아닌데. 참신데요?
가는 중이야.
잠깐만.
말도 참 항상 그 말도 참 예쁘. 그래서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 똑같이 맞아.
플랫폼 달면 안 되잖아 이러면.
음? 가는 중이야.
좀 거지 같은?
그거 괜찮겠네. 그러고 말고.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아모님, 이 조합은 좀 아닌데요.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양심이 좀 많이 없으신 것 같은데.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마, 많이 없으신 것 같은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냥 무시를 하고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흑사병 퍼졌죠. 보시면 원래 있었어요.
아, 난 못 믿겠어.
여기 써주고 얘는 음...
솔직히 말해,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말
이렇게 죽게 만들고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어쩔 수 없죠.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방업을 안 해놨네. 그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본 업그레이드는 해줍시다. 저건 어쩔 수 없이 버렸고요.
긴급 뉴스입니다.
안녕, 잘가.
용암 용용, 줄여서 용암용이라고 불리는 생명체가 나타났습니다.
아무튼 저광선은 쓸모가 없죠.
상상도 못할 혼돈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빗나갔네. 이게 데미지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음, 딱 들어갔죠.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들어갔네요.
<laughs> 기꺼이 말 그래서
<laughs>
그거 항상 날 재밌게 해줘.
미사일 폭격에 흑사병이 묻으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렇게 되거든요. 일단은 사십만 별동대로 씁시다.
밤까마귀 확인.
아, 이렇게 되면 무활자면 의미가 없는데? 이 짓거리 하는 게?
시스템.
날 말도 참 예쁘게 하지. 항상
명령을 내리십시오.
이 짓이 의미가 없어졌는데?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관련 업그레이드까지는 해줘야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활자 나왔네요. 이렇게 되면 사십만 가서 처리를 해주고요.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이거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저렇게 멍청하게 그냥 붙지? No.
동맹이 공격.
No.
날 재밌게 해줘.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아니, 잠깐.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님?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저거는 못 뺄 것 같고요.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적이 감지되어 방어를 준비하라.
잠깐만, 양심이 없는데? 부활자님? 저기요 부활자님.
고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저기요 부활자님. 부활자님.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아, 쉣! 저기요 부활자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은폐된 유닛이 있다.
얘도 용암
업그레이드 완료.
탐지가 필요하다.
안에서 사는데 핵 떨어졌죠? 양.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아니 이런 개나리 같은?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을 개시한.
패를 낭비했고요. 부활자 계속 시비 걸고 있어요 지금. 거의
긴급 보호막 발송.
어메이징한걸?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
사병은 빠졌는데 사병이 빠진 게 문제가 아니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는 해주고요. 그래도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그래? 날 재밌게 해줘. 그거
그냥 부활자는 건물만 있으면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말도 참 예쁘게 해줘. 그래서 날 재밌게 기꺼 말도
그러니까 저 건물이 없으면 없는 돌연변이인데 문제는 이 맵은 굉장히 피곤하죠.
그거 그럼 날 기꺼이 <laughs> 세상에.
그렇게 하려면. 거지 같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그래서 건물을 전부 정리해주는 게 가장 좋긴 한데, 베스트긴 한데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말처럼 잘 안되죠 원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좀 이 아저씨야.
도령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아, 미네랄 고픈 애한테, 애들한테 리버까지 나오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전투에서 우리 전사들의 손실이 컸다.
이거 어떻게 하라고? <laughs> 저 멀리서 날아와? 이렇게라도 캐야겠네요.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골 때리는데? 부활차는 끝났는데 계속해서 귀찮게 구는 돌연변이 원들이 나오니까 뺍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확산 때문에 지금 데미지를 많이 받고 있죠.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확산 범위도 그렇게 넓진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멀리서 때려주면 데미지를 안
기사단이 검을 준비하라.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받습니다. 확산 데미지는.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리 좀 깔아주고요.
사령관의 일꾼들이 빨리 수정을 채취해야 안정화 장치를 가동할 수 있을 텐데요. 채취가 시작되는 대로 바로 소식 띄워드리겠습니다.
별게 다 나온다. 별게 다 나와.
그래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건 나 세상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좀 그러지 마.
삼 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설득력 있게 말해.
뭐 미네랄이 환급도 안 되고.
날 참 그래서 그러고 말 뭐든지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군대를 아래서 오네요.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라.
계속 짜증나게.
날 재밌게 해줘.
아니 배틀이라니요.
그러고
고막 가동!
어, 헤, 지금 남은 시간이 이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 우리 궤도 밖으로 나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괜찮다고요? 아, 예, 괜찮다고 하네요.
아무도 모르겠 또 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쪽 처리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지금 감지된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자치령 함 즉시 출격 가능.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아, 저는 끔찍한 소식입니다.
아니 좀
일꾼 하나가 저희 눈앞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어, 다른 일꾼이 작업을 이어나갔으면 좋겠군요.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미친.
정말
아니 니들은 어디가 미친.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미친 뭐 하는 거야 니들.
아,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미친 뭐 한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이 분 남았습니다.
에프 이 어택땅을 누른 기억이 없는데 나는?
스튜디오 안이 긴장감으로 가득 차면서
뭐죠? 왜죠?
말을 할 수 없을 지경이지만 <laughs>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음. 이런 또 거지 같은 경우를 봤나.
여러분을 위해서요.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정거장을 발굴 준비가
잠깐만, 이거 왜 열한 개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됐어.
왜 열두 개야? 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 잠깐만, 개수가 이상한데?
안정장치가 칠십오 퍼센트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개수가 조금 이상한데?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또냐, 좀.
그거 괜찮. 항상 멈춘 일지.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뭐든지
관측선 있었구나. 뭔가 있네.
기꺼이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이거는 그냥 패널로 처리해버리고요. 잘가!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변성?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뭐든지 할게.
변성? 나는 업그레이드 마저 다 채우고.
도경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어떻게 이걸 열 개 이상 지었지? 뭐지?
사령관의 공중지원 병력이 용암 불길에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아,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뭐야. <laughs> 변성이야? 이런 거지 같은.
영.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하나도 몰라.
영.
아, 야마토는 좀
<laughs> 세상에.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폭발. 이거는 영자리에 나오는 거죠. 일부러 살짝 유도했고요.
시청자 여러분, 사령관의 공중 유닛들이 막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잠깐만. 그걸 그렇게 가면 안 되지.
네, 사고 영상이 준비된 것 같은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좀 아니잖아 이거.
지금 감지된 지진이 의미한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걸려서 컨트롤도 안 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도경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저런 용암 조심해주고요.
공중 유닛이 무섭게 치솟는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네, 죽었고요.
정확한 피해 상황을 파악할 수는 없지만 제 추측으로는 완전히 파괴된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건 좀 아니잖아. <laughs> 이건 좀 아니잖아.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잠깐만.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아니, 멀, 멀티는 좀 아니잖아.
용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Oh no.
용암 불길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아, 나이 어린 시청자분들은 잠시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이건 좀 아니잖아.
완료.
여전히 일꾼들이 수정을 수집해 안정화 장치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끝이 났죠, 이렇게 되면. <clears throat>
어, 바라건대 늦지 않게 수정을 가져왔으면 좋겠군요.
조합이 왜 이렇게 나오냐? <laughs> 생각해보면 얘네, 얘네 둘 다 카운터가 너무 확실하네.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
사실 처음부터 리셋을 해도 되는 조합이었어요.